네, 강프로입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7.8% 상승해서 끝났고요. 보유하신 분들은 한시름 놓을 정도가 됐습니다. 혹시 아직도 걱정이 된다 그러면 한시름 놓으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자, 주식시장은요, 주도주 위주로 시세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 굉장히 안 좋죠. 시장이 안 좋은 이 상황에서는 하락에 대한 주도주가 있어요. 근데 그 하락에 대한 주도주는 중소형주가 아니에요. 올라가는 구간, 즉 시장이 올라가진 않지만 시장 내에서 강세를 보이는 종목군들은 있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래요. 리가켐바이오가 11월 11일까지 강세를 보였죠. 근데 업종 차트를 보잖아요. 계속해서 시장은 안 좋았어요. 그쵸? 그럼 이렇게 안 좋은 과정에서 어떤 종목이 하락을 주도했을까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자, 무슨 얘기냐면 리가켐바이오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영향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삼성전자와 리가켐바이오가 관계가 있나요? 없죠. 자, 여기서 이걸 보셔야 되는 게 삼성전자가 하락하면 코스피가 빠지고 코스피가 너무 많이 빠지면 코스닥도 같이 빠집니다. 코스닥이 같이 빠지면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요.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을 경우에는 리가켐바이오 같은, 그쵸, 바이오 종목군들까지 영향을 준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왜? 삼성전자의 하락이 끝났기 때문에. 자, 삼성전자를 제가 밑에 깔아놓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53,600원입니다. 그리고 11월 14일 날 저가 보면 49,900원이에요. 지금 하락한 이 폭을 보면 거의 한 9만 원 정도부터 떨어졌죠. 근데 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한 6만 원 정도부터 9만 원까지 올라왔는데 이때 당시에 하이닉스의 주가는 7만 원부터 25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그쵸? 삼성전자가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하이닉스보다 뒤처졌다. 많이. 왜? 성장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근데 올라가는 데는 성장성이 필요하지만 내려갈 때는 뭐가 필요해요? 자산 가치에 대한 부분이 필요합니다. 주가가 만약에 7만 원을 기점으로 7만 원 위에는 프리미엄을 받고 있고 7만 원 이하는 프리미엄을 받지 않는 가격이라고 가정을 해서 보겠습니다. 그럼 이 프리미엄을 받지 않는 가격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닥을 만들어 내주는 이유가 뭘까요? 자산 가치예요. 우리 그걸 PBR이라고 하고요. 근데 이 PBR 기준에서 또는 성장성 관련해서는 리가켐바이오 같은 적자 기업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리가켐바이오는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내용만 가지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종목이 작년에 반도체에서 있었죠. 그게 하이닉스예요. 자, 직관적으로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시장 관련해서 삼성전자, 그리고 성장주 관련해서 하이닉스를 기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하이닉스가 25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그 시점, 이 시점에는 실적이 좋아졌었던 내용이 극히 짧아요. 장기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 드릴게요.
23년도 초반에 7만 원부터 상승세를 쭉 보여왔고 23년 말까지 보면 한 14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근데 24년도 초반부터 시작해서 14만 원부터 24만 원까지, 그쵸? 상승폭을 보였을 때는 실적이 좋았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실적이 적자예요. 근데 주가의 상승폭은 바닥에서 끌어올려진 그 내용을 본다면, 그쵸? 어디부터 올라왔는지를 우리가 보자는 겁니다. 실제 실적 봅니다. 하이닉스의 실적 볼게요. 적자 7조 7천억, 23년 12월, 즉 23년도 한 해입니다. 근데 24년도에는 3분기에 이익만 가지고도 7조 원, 그리고 내년에는 실적이 삼성전자 실적을 뒤집을 수 있다는 내용까지 나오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실적이 잘 안 나오면 하이닉스가 뒤집을 수 있고, 삼성전자의 실적이 잘 나왔을 경우에는 하이닉스가 못 뒤집겠지만 거의 비등해질 수 있다. 근데 정말 충격적인 건 삼성전자는 전사업부 실적이고 하이닉스는 반도체만 합니다. 이 차이가 엄청나게 크죠. 그쵸? 무슨 얘기냐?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업부 실적을 이미 다 뒤집었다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집중을 해서 보셔야 되고요. 근데 주가의 움직임은 어때요? 고가부터, 그쵸? 고가부터 떨어지는 과정에서는 실적이 좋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리가켐바이오가 지금 떨어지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내용이 없다는 거예요. 단지 시장이 떨어지기 때문에 떨어진 겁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알테오젠도 같이 떨어졌어요. 알테오젠도 이슈가 있죠. 여기서 뭐 소송 관련된 이슈가 있을 수 있다, 특허 관련된 이슈가 있을 수 있다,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지만 이런 부분들은 알테오젠 기준에서 본다면 머크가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걸로 인해서 아직까지 소송 관련된 진행이 나오거나 뭐 결과가 나오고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단순히 루머에 의해서. 무슨 얘기냐? 이런 부분까지도 선반영이 되었다는 거죠. 왜? 시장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근데 바이오의 특성상 등락폭이 커졌었던 거지 추세는 유지하고 있다. 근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고가에서 매물을 맞이할 수 있고 그 맞는 과정에서 어떻게 소화하는지에 따라서 상황이 완전히 바뀐다는 거죠. 리가켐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14만 원대부터 여기 보면 다시 9만 원대까지. 근데 9만 원 가격대가 어디 정도입니까? 여기 뭐 7월이나 8월 그리고 9월 요 정도의 가격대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쵸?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왔지만 뭐 일본의 빅파마와 ADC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 있죠. 근데 딱 거기서 받았었던 프리미엄만 빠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뭐 종토방이나 거기 가면 계속해서 그 바이오가 빠지고, 그리고 11월 달에 조금 집중돼 있는 하락 구간이 나오다 보니까 여기서 이런 얘기들이 돌아요. 태초마을로 돌아간다. 실적도 없다. 그쵸? 근데 이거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다. 지금 실제 올해 들어서요, 마지막까지 시장이 완벽하게 완전히 박살나기 전까지 삼성전자가 막 5만 원을 이탈하는 그 구간까지 갔을 때 그때 못 버틴 겁니다. 즉 시장에 대한 프로그램 매도세를 버티지 못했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미 나와서 삼성전자의 가격대는 떨어졌고 삼성전자가 너무 낮은 가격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쵸? 추가적으로 시장에 의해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없고요. 만약에 리가켐바이오가 ADC가 지금 4세대 항암제로 불리우죠. 4세대 항암제가 아니야. ADC 끝났어. 이쪽이 아니라 뭐 새로운 무언가 대안이 나왔다. 이러면요. 이러면 리가켐바이오 팔아야 돼요. 그쵸? 오리온도 그냥 지분 정리하고 나갈 겁니다. 근데 그런 상황이 전혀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쵸? 일본의 9천억짜리 계약건이 있었던 프리미엄이 지금은 다 없어진 그런 상황이다. 근데 계약건은 계속 남아있어요. 즉 앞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내용은 지속되고 있고, 가장 중요한 점, 지금 한국 시장에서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군은요, 바이오, 조선, 원전 이거 말고 없어요. 그쵸? 자, 보세요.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갑니까? 고가를 돌파해가면서 올라가죠. 근데 그 고가의 매물을 소화해야 돼요. 그 소화하는 과정에서 뭐가 필요합니까? 뭐 시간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그쵸? 여러 가지가 필요할 겁니다. 근데 굳이 내가 바닥에 사고 싶다 그래서 짧으면 6개월 1년, 길면 몇 년 단위로 보유해 가면서 지금이 바닥이라고 자위하면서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고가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게 답입니다. 그리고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군들을 매수하는 게 답입니다. 자, 보세요. 삼성전자 볼게요. 그리고 하이닉스 볼게요. 이렇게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23년도에 올라오기 시작했을 때 상승을 먼저 했었던 게 어딥니까? 그쵸? 여기만 보면 비슷하게 올라온 것 같죠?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근데 강하게 시세를 냈었던 구간, 그쵸? 더 강하게 올라갔었던 종목을 보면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 그리고 하이닉스 가격이 버티고 있었을 때, 그쵸? 삼성전자 빠졌죠. 이러기 시작하니까 적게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시세의 차이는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바이오 중에서도 보면, 그쵸? 지금 바이오 중에서 마지막까지 대장이었었던 종목이 뭡니까? 알테오젠. 뭐 리가켐바이오도 마찬가지인데, 그리고 최근에 조금 올라오긴 하지만 약했었던 종목 셀트리온이에요. 셀트리온 주가 보면 어때요? 이 고가 매물 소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24년도의 시세를 보면 어떻습니까? 연말까지는 셀트리온이 강했지만 상승하는 과정에서 어떤 종목이 튀었죠? 알테오젠 튀고, 그리고 튄 게 뭐 리가켐바이오 튀고, 그쵸? 이런 식으로 튀기 시작했죠. 먼저 가 있는 게 뭐예요? 알테오젠. 버티니까 또 가죠. 리가켐바이오도 버티니까 올라가기 시작하죠. 근데 셀트리온은 못 가죠. 그럼 생각해 봅시다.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으니까 쉬어야 되죠. 그 쉴 때 셀트리온이 추가적으로 올라오기 위해서는 여기 매물대를 소화해야 되죠. 무슨 이야기냐? 시장이 너무 안 좋을 땐 같이 빠지고 시장이 좋을 때는 주도주가 더 많이 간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는 명확하게 구분이 된다는 거죠. 시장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위험이 없으니까. 물론 등락은 있어요. 그 구간에서 대장, 바이오 대장은 알테오젠이 맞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리가켐바이오가 맞고, 그리고 또 하나 더 하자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는 변동성 측면에서 ST팜을 매수하는 게 낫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요.
반등이 가장 빨리 나온 건 삼성바이오로직스고, 그리고 다음 주 중에는 알테오젠 그리고 리가켐바이오의 매수 타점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수를 했고요. 실제 바이오의 매수를 제가 계속 잡겠다 잡겠다 했는데 반등이 늦게 나와서 매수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매수세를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장마감 때 삼성전자 보합, 시장은 반등, 지난주부터 종목 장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오늘은 ST팜 매수, 그리고 어제부터 바이오 매수를 시작했다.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는 반등 확인이 오늘 됐고요. 이번 주부터 매매 예정이고요. 바이오 반등 중에서 CDMO가 가장 빠르지만 알테오젠의 바닥이 잡혀 시세가 나올 수 있는데 알테오젠 바닥이 오늘 나왔고요. 리가켐바이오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종목군에 대한 바닥은 나왔습니다. 즉 종목 장세가 이제 열렸다. 근데 삼성전자 오늘 반등 나왔나요? 아니요. 왜? 고가 매물을 소화해야 되는데 연 단위의 시간이 걸립니다. 저 정도 대형주가 돌리기 위해서는. 그리고 매매해야 되는 거, 바이오, 원전, 조선만 제한적으로 매매해야 된다. 이 제한적이라는 부분을 뭐 조금 매매해라 그런 게 아니라 집중해서 매매하지만 종목군을 이 안에서만 퍼뜨려야 된다는 겁니다. 즉 분산 투자를 하는데, 그쵸? 분산 투자를 하는데 그 분산 투자하는 그 범위가 이 안에서 놀아야 된다는 거고, 이 안에서 매매를 할 수 있게 제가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소통방에서 타점을 이야기를 드리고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돈 안 받아요. 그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타점을 잘 잡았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이 나오느냐. 자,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알테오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매매하는 과정에서 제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를 하죠. 어떻습니까? 30%대 수익 구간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아까 전에 조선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렸죠. 조선 관련돼서 보더라도 뭐 현대 마린 엔진 내용을 보시면 상승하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 꾸준하게 공략한 결과 36%, 지금 한화오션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면 반도체 강할 때, 그쵸? 올해 초에 계속 매매를 했죠. 뭐 밑에 수익을 보면 단 며칠 만에 50% 정도 수익 구간, 이런 정도의 타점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입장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수 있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은요. 리가켐바이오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어떤 식으로 가격대를 내가 봐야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지 그 내용이고, 누구나 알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해놨고 이해하게 되면 다른 종목에서도 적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8713-1916으로 리가켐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반등의 의미가 좀 큽니다. 삼성전자가 올라가지 않았고, 근데 삼성전자가 바닥에 나왔기 때문에 강세를 보인 쪽으로 종목 장세가 시작되는 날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가 반등이 나온 것도 긍정적으로 보셔야 되고, 다음 주 중에는 무조건 타점이 나오니까 소통방 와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연말이나 연초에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